안녕하세요. 입체성형외과 조현우 원장입니다. 오늘은 얼굴에서 정면 효과를 좋게 하기 위해서 하는 교근 축소술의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까 해요. CT를 보시면 우리 얼굴에서 교근이 얼마만큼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사각턱뼈의 바깥에 있는 옅은 회색 부분의 양이 교근인데요. 이 교근을 줄여주게 되면 정면에서 얼굴이 갸름해지게 되고, 사각턱 수술을 할 때는 피질 절골을 통해서 더 얼굴을 갸름하게 만들 수 있다고 유튜브랑 칼럼을 통해서 말씀드렸어요. 교근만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가장 간편하게 교근의 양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은 보톡스입니다. 보톡스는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해서 근육을 일시적으로 마비시키는 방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보톡스는 주름 보톡스죠. 이마나 미간, 눈가 이런 데 보톡스를 맞아서 얼굴 근육을 일시적으로 마비시켜서 주름을 방지하는 효과를 보게 됩니다. 하지만 사각턱 보톡스는 조금 다른 접근인데요. 신경 전달 물질을 차단해서 근육을 마비시킨 다음에 그 근육의 퇴축을 유도하는 겁니다. 일반적으로 사각턱 보톡스 같은 경우는 최대 효과가 3개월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6개월 정도가 지나면 거의 대부분 원래 상태로 회복된다고 보시면 돼요. 사각턱 보톡스를 6개월 간격으로 3년 이상 맞은 환자들을 추적 관찰한 결과 사각턱 부분의 교근의 양 자체가 줄었다는 논문도 있고요. 또 어떤 논문은 주기적으로 보톡스를 맞은 환자에서 뼈 자체의 볼륨이 줄었다는 논문도 있습니다. 뼈로 가는 영양분을 공급하는 게 근육인데, 근육의 볼륨이 줄면서 뼈로 가는 영양분이 줄게 되고 그 영양분의 감소로 뼈가 사라지게 된다는 논문인데요. 정확하게 어떤 기전으로 얼마나 줄어드는지는 모르지만 보톡스의 효과를 알아볼 수 있는 재미있는 논문도 있으니까 보톡스를 꾸준히 맞아주신다면 정면에서 충분히 갸름해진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는 방법은 고주파를 이용한 교근 소작술입니다. 가느다란 probe라는 기구를 사용해서 근육을 태워버리는 방법입니다. 한 15년, 20년 전에는 종아리 퇴축술, 교근 퇴축술 이렇게 근육을 태워버리는 방법이 굉장히 많이 유행했던 때가 있어요. 하지만 근육은 태우면 일시적으로는 사라질 수 있지만 나중에 재발되는 경우가 많고 또 다른 부작용도 많이 발생하는 경우도 있어서 최근에는 그냥 소작술만은 많이 하진 않는 것 같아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런 고주파를 이용한 교근 소작술은 시행되고 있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말씀드릴 방법은 신경차단술이에요. 교근으로 가는 3차 신경의 일부 가지를 끊어줌으로써 교근을 퇴화시키는 건데요. 보톡스의 원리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방법과 병행해서 소작술을 같이 시행하게 되면 수술 직후에도 근육이 줄어드는 양이 있고 신경이 차단됨으로써 다시 근육이 살아나지 않기 때문에 약간 반영구적으로 근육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수술 방법도 우리가 신경이 잘리더라도 우리 몸은 회복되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완전히 영구적인 방법으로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방법은 사각턱 수술 시에 같이 할 수 있는 교근 절제술입니다. 사각턱 수술을 해서 입안 절개를 하기 때문에 직접 근육을 보면서 교근을 절제할 수 있어요. 교근은 많은 양을 제거할 수는 없습니다. 실제로 교근은 저작 기능을 담당하는 하는 일이 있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교근의 양 자체가 줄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교근을 한 10에서 15% 정도 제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환자분을 수술한 결과 실제로 교근은 확실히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이 CT를 한번 보시면 이렇게 붉게 원으로 표시된 부분이 교근이 있는 부분인데요. 수술 후 CT 사진을 찍어 봤을 때 전체적으로 교근의 볼륨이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각턱 수술을 하면서 교근을 같이 절제하면 더 드라마틱한 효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수술하신 환자분 전후 사진을 보여드릴게요. 교근이 많아서 사각턱 수술과 교근 절제술을 같이 하신 분이고 정면에서 갸름해지는 느낌을 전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수술을 하면서 사각턱 뼈를 떼내고 근육을 일부분을 잘라낸 사진도 볼 수 있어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보톡스를 맞았을 때 부피가 감소하는 것보다는 교근을 잘라내는 양은 적다고 생각은 해요. 하지만 수술을 함으로써 시너지로 얻는 효과가 크기 때문에 정면에서 근육이 많으신 분들은 제가 적극적으로 수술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하관의 정면 효과를 줄이기 위해서 중요한 교근 축소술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크게 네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각각의 시술, 수술들이 다 장단점이 있는 수술이고 할 수 있는 경우와 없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에 맞게 잘 선택해서 시술이나 수술을 받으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